한국은행 조폐공사 인수소에 근무하고 있었는데 사변이 나자 그 주위에 아저씨 되는 분이 한 분 또 계신데 그분하고 형님하고 같이 근무를 하고 있었는데 그 형님이 집으로 찾아와 가지고 그 회사에서 봉급을 준다고 하니 같이 가세요 해가지고 떠났는데 그 소식이 없었어요. 강석준, 나이는 90, 고향은 서울. 찾는 분은 형님인데요. 이름은 강석기, 나이는 69, 96, 조폐공사의 인쇄소요.
거기 다니시.
성격이 다분하시죠. 아주 얌전한 편이죠. 한국은행 조폐공사 인수소에 근무하고 있었는데 사변이 나자 그 주위에 아저씨 되는 분이 한 분 또 계신데 그분하고 형님하고 같이 근무를 하고 있었는데 그 형님이 집으로 찾아와 가지고 그 회사에서 봉급을 준다고 하니 같이 가세요 해가지고 떠났는데 그 소식이 없었어요. 근데 저녁 때 날이 저물자 그 아저씨가 찾아왔어요. 와가지고 형님은 나이가 젊어가지고 의용으로다가 이렇게 북한으로 들어갔다. 그래서 그 소식을 알게 됐죠. 아, 여기서 이제 저도 사변이 나자 그 당시에 19세인데 영장이 나왔어요. 군대 영장 제2국민병. 그 대한민국의 처음 초창기에 나온 이제 영장인데, 그래서 바로 제가 지원을 했죠. 지원을 해가지고 이틀 있다가 이제 시험을 보는데 합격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그것이 해군인데 입대해가지고 진해에 내려가니까는 해병대로다가 편입을 시키더라고요. 그래서 해병대로다가 근무를 형님, 안녕하세요. 벌써 헤어진 지가 한 70년 됩니다. 여기저기 저다 알아보고 했으나 소식을 듣지 못하고 그날 그날 지내고 있습니다. 그 형님도 좀 북한에 가셔가지고 살아 계시다면은 좀 한번 꼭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그러시고 좀 내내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